혹시 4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삼성전자 43인치 사이니지 TV 모니터 UHD 4K LED 1등 급 LH43BEAHLGFXKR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4K UHD 해상도로 생생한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으며 LED 디스플레이의 선명한 색감과 깊은 명암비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또한 넓은 화면 크기 덕분에 여러 창을 동시에 띄우거나 디스플레이 활용도가 높아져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화질과 넓은 시야각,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이 제품은 공간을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으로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디스플레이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